우석 때 복싱 선수와 스파링을 하는데
세게 때리시죠, 세게. 세게 풀어 때리셔도 됩니다.
자꾸 세게 때리라는 거예요.
이 친구 맷집 약해요. 이 친구 맷집 약해요. 세게 때려요, 그냥. 네, 세게 때려요. 보내버려요, 보내버려요.
전 저 말만 믿고 세게 때려봤는데 세게 때리라고 한 사람 신고할 뻔했어. 사실 이분은 너무 살살 해주셔서 조금 더 살벌한 분과 스파링을 했는데요. 자꾸 눈앞에서 사라지더라고요. 맞을 때 맞더라도 한 대는 때려봐야겠다 싶었어요. 초반 살살 해주고 있을 때 가드하다 한 대 꽂아봤는데 때릴 때는 좋았거든요. 근데 보복이 너무 맵더라고요. 이게 가벼운 매스복싱으로 시작했는데 선수들의 매스복싱은 제가 하던 매스복싱과는 또 다른 것 같았어요. 헤드기어를 착용할 타이밍을 못 잡아서 정말 처음으로 안 쓰고 해봤는데 다음부터는 깝치지 말고 헤드기어는 무조건 쓰기로 했습니다. 진짜 죽을 뻔했어요.